전 세계에 있는 우리 동포, 교민, 그리고 사랑하는 한민족 여러분, 2020년 현재 우리는 민족의 부흥 혹은 엄청난 쇠락, 그 중요한 기로에 서 있어. 아무도 언급 안 하고 용기가 없어 숨는 그 이야기들 오늘 내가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해줄 거야. 누군가 얘기를 해. 책보고님, 역사 얘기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다른 얘기는 불편합니다. 바보 같은 얘기야. 역사는 과거에서 현재를 투영하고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야. 현재의 상황을 제대로 직시 못하고 미래를 예측을 못한다? 역사를 배울 필요가 없는 거야. 자, 그렇다면 우리 현재 대중이 지금 강구하고 있는 내용이 뭐가 있을까? 옆 나라들의 야욕, 영토에 대한 야욕, 그 비열한 계략들, 그리고 요번에 전자개표, 지금까지 계속 이루어졌던 전자개표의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애들 잘 들어. 모든 사물은 이분법적으로 보면 안 돼. 짜장이 싫다고 왜 짬뽕을 좋아하냐고 따지면 안 된다고. 있는 그대로를 정확히 양쪽을 볼 줄 알아야 돼. 또 나이를 대접받고 싶어하는 애들, 그런 애들 잘 들어. 너희의 오만함을 잘 들어. 나는 기본적으로 역사를 학교에서 배운 거 외에 약 30년 이상 역사를 파온 사람이야. 그리고 나는 직장생활 외에도 개인 자영업 생활을 10년 넘게 했어. 한 자리에서 한 업종으로 10년 넘게 장사를 한다? 3년 넘게 자영업이 살아남기가 힘든 시대야. 자영업을 하신 분들은 잘 알 거야. 나의 인생에 여러 가지 풍파? 나보다 더 풍파를 많이 겪은 사람들 그리 많지 않을걸. 지금 책보고 영상 약 90여 개. 영상을 보면 내공이 나오지. 내가 대중을 설득하기 위해서, 공감을 하기 위해서 어떤 영상부터 올렸어? 원서부터 올렸지. 삼국사기, 삼국유사, 중국 25사, 만주원류고, 그리고 지금에서야 고구려 백제 신라가 대륙에 있다고 얘기를 하지. 내가 처음부터 고구려 백제 신라가 대륙에 있었다고 얘기했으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지금도 여러분이 잘 모르는 애들이 많이 있어. 응? 정확하게 본질을 파악을 못하는 대중들이 많아. 누군가 얘기를 하지. 옆나라 주변국들. 자, 동북공정, 서길수 교수, 아니면 이덕일 소장, 황현필, 다 나름대로 애국자고 주변국의 핏대를 세우고 있어. 하지만 우리의 역사를 제대로 모르고 있어. 왜 모를까?
자, 고구려 북부 기마민족의 수도는 대대로 북경을 차지하기 위한 싸움이었어. 베이징, 고구려의 수도야. 이 사실을 모르면 동북공정을 이길 수가 없어. 또한 신라? 신라는 일식기록, 과학상 대륙이 본신라야. 그들 과연 내가 언급한 사람들 용기를 내서 얘기한 적 있나? 재야사학자들 북경을 고구려 수도로 생각해 본 적이 있냐고. 또한 신라, 대륙 신라를 용기 있게 지금까지 얘기한 사람이 누가 있어? 대중들 눈을 뜨고 똑바로 봐야 돼. 자, 오늘은 내가 아까도 얘기했던 사실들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줄게. 자, 이 채널에 들어오는 사람들, 오만함으로 가득해서 예전 배웠던 게 진실인 줄 아는 사람들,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 자, 그런 사람들은 앞으로 내가 엄청난 기득권과 싸우기 위해서 하는 일에 1도 도움이 안 돼. 니들이 뭔가 시청을 하면서 구독을 하면서 도와준다고 착각하지 마. 1도 도움이 안 돼. 앞으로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것들은 일반 사람들이 차마 이해할 수 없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역사적 사실, 그 다음에 현실적인 사실들이 너무나 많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깨어 있어야 된다고. 일제시대 가장 악질적인 매국노가 누굴까? 일본 사람일까? 누굴까? 우리 내부의 적이야. 부역자들이야. 일본인들보다 더 악랄하게 구는 부역자들이라고. 우리가 싸워야 되는 역사계, 정치계, 세상을 풍요롭게 바꾸는데 가장 걸림돌이 누구야? 이간질 시키는 자들, 부역자들, 멋모르며 동조하는 자들이라고. 역사란 무엇인가? 역사란 그 자체가 왜곡이야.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 갑자기 무너지면 그 역사는 누가 기술할까? 남한에서 해야겠지. 그러면 북한에선 지금 현재 위대한 장군님, 신격화해서 떠받치는 김정은을 어떻게 묘사를 할까? 그게 역사야. 고구려 백제 신라가 망하고 그리고 고려가 망하고 그 역사들 누가 기술했을까? 살아남은 못난이들이 기술을 했지. 왜곡을 했지. 이 기본 전제, 왜곡이 된다. 기본 상식, 의심해야 된다. 이 기본 상식이 없는 한 한국사는 바뀌지 않아. 한국사가 일제시대 조선사 편수회를 통해서 만들어졌다는 것 자체를 모르면 한국사를 제대로 아는 게 아니지.
우리는 왜 이렇게 쉽게 선동을 당하고 의심을 왜 안 할까? 그건 우리 한민족이 교육 방식이 굉장히 잘못된 데 있다는 걸 찾아야 돼. 서방 세계에서는 토론과 발표 문화가 많이 되어 있어. 초중고등학교 때 우리나라는 어떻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만큼 공부량이 많은 나라가 별로 없어. 하지만 주입식 교육이지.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하고 발표하는 적이 없다는 얘기야. 대학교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야. 많은 정보를 흡수하면 좋은 줄 알아. 자, 그 정보가 과연 옳은 정보일까? 고민을 해본 적이 없지. 그 권위에 인정하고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트렌드에 굉장히 민감하고 새로운 기술을 흡수하기는 굉장히 빠른 민족인과 동시에 어떤 대중, 매스미디어, 권위에 굴복하는 순간 역사적인 사실, 왜곡, 선동, 거기에 쉽게 빠지는 최대의 단점이 있어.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위에서 부를 때 개돼지라고 한다. 개돼지. 듣기 싫은 말이지. 개돼지가 뭐야? 생업에 치여서 오늘 내일 먹는 거에만 급급한 사람들, 또 자기 새끼들밖에 모르는 게 개돼지야. 개돼지랑 인간의 차이점은 뭐야? 생업에 치여서 이리 따라가고 저리 따라가다 도축장에 끌려가는 게 개돼지라면 우리는 도축장에 안 끌려갈 수도 있는 저 울타리 너머를 보는 거야. 한 발 더 넓게 보고, 그리고 대중이 뭉쳤을 때 큰 변화를 이룰 수 있다는 그 확신, 행동에 대한 확신을 갖는 게 개돼지랑 다른 점이라고. 우리는 동북공정 하나도 알지도 못해. 얼마나 악랄한 계략이 약 1000년 전부터 이어왔는지를 모른다고. 지도가 왜곡이 되고 과연 중국은 어디까지 양보하고 어디까지 생각하고 있는지를 전혀 몰라. 왜? 우리의 역사도 제대로 공부를 안 했거든. 의심을 하지 않거든. 모든 사건에 대해서. 자, 오늘은 전자개표의 위험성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줄 거야. 세상에 음모론이 있지. 세상에 음모론이란 진실이 밝혀지기 바로 전 단계를 음모라고 해. 음모론이 없으면, 의심이 없으면 진실은 묻혀진다. 자, 우리 민족이 가장 중요한 기로에 지금 서 있는 이유. 여러분이 지금껏 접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이 열리려고 하고 있어. 역사적으로 아니면 현실을 봤을 때 쉽게 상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개돼지적 삶을 산 사람들은 이해를 못할 수 있어. 자, 내가 얘기해 줄게.
전자개표 2002년부터 도입이 돼서 노무현이랑 이회창 대통령 선거 때 본격적으로 쓰였지. 당시 전자개표기 어떻게 됐지? 선거 불복했어. 의혹이 있다고 제기를 했다고. 그래서 재검표가 이루어졌었어. 재검표가 이루어졌었다고. 대중이 의혹을 제기하면 당연히 세금으로 그 의혹을 풀어주는 게 맞는 거야. 우리의 세금은 그런 데 쓰라고 있는 거라고. 민주주의 사회라고. 끊임없이 전자개표, 부정선거가 말이 많았어. 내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건 이 전자개표가 얼마나 위험한 거에 대한 그 팩트를 전해주려고 하는 거야. 여와 야를 나누려는 게 아니라고. 제대로 들어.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하면 안 돼. 자, 전자개표기 누군가 얘기를 하지. 어떤 식으로 시스템으로 이동하는지를 잘 몰라. 투표 분류기가 있다. 타타타타 하면서 선거 용지를 분류하는 거야. 자, 긴 말 하지 않을게. 투표 분류기 이상이 없다고 치자. 투표 분류기가 어디에 연결돼 있지? 노트북에 연결돼 있어. 노트북에 연결돼서 정보가 입력이 되지. 자, 여러분, 지금 핸드폰에 여러분 문자가 하나가 왔다고 생각을 해봐. 건강관리보험공단. 자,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의 정보를 확인하세요. 누르는 순간 다운로드가 되는 거야. 여러분의 핸드폰은 원격 제어가 되는 좀비 핸드폰이 된다고. 그런 경우 많이 겪어봤지. 링크를 눌러서 설치가 된다는 얘기야. 자, 투표 분류기. 선거 참관인들이 아무리 봐도 투표 분류기에 문제가 없을 수 있지. 그 정보가 어디로 간다고? 노트북 PC로 간다고. 선관위는 얘기를 해. 노트북 PC는 인터넷이 안 된다. 정말 인터넷이 안 될까? 자, 모든 선거 용지가 개표를 하기 위해서 한 곳에 오지. 그 다음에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야? 각각의 선거한 곳에 선거 인수, 선거가 몇 명을 했는지, 그 다음에 선거 용지를 교부를 몇 장을 했는지, 개표 상황표를 먼저 찍어내기 시작해. 종이를 먼저 찍어낸다고. 그게 가장 먼저 하는 일이야. 어떻게 찍어낼까? 서버에 접속이 되기 때문에 하는 거야. 둘째, 투표 분류기가 타타타타 돌아가는데 그 프로그램이 노트북에 깔려있지. 노트북에 그 프로그램 뭐야? 깔려있잖아. 노트북에 프로그램이 깔려있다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핸드폰에 링크로 프로그램이 깔린 거랑 똑같다고.
프로그램은 깔려 있고 개표 상황표, 선거가 맨 마지막에 끝난 다음에 개표의 현황을 알려주는 개표 상황표를 처음부터 선거 인수, 선거 용지 교부, 숫자 프린트 되잖아. 그리고 어떻게 돼? 투표가 분류가 되고 참관인들이 보고 그 다음에 위원들이 검열을 하지. 맨 마지막에 있는 게 뭐야? 그게 개표 상황표야. 몇 표가 몇 명까지 찍혔는지. 그리고 이거 어디로 가? 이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로 가잖아. 서버로 간다고. 지금 서버에 몇 번 연결돼? 프로그램 깔려있지. 서버에 몇 번 연결되냐고. 서버에 연결돼서 그 표가 가지. 그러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그 취합된 걸 가지고 방송 3사에 알려주는 거야. 선거가 이런 거라고. 니네 눈으로 봐서 알 수가 없는 거야. 서버에 연결이 된다고. 자, 그러면 방송사에서는 어느 지역 1동, 2동, 3동, 4동 개표 상황이 나오나? 개표 상황표, 그 위원들이 도장을 찍어주고 사인해준 개표 상황표랑 일치하게끔 나오냐고. 그걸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그 개표 상황표 토탈 결과물과 실제로 방송에서 나오는 그 수치가 맞는지 정확히 교차 검증해야 될 거 아니야. 교차 검증 한 적 있어? 여기서 개표 상황표가 그 내용대로 방송에 안 나간다면, 취합이 안 된다면, 개표 상황표가 바뀐다면 그런 일이 없었어? 그걸 우리는 전자개표 부정선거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런 일들은 여야를 가리지 않고 앞으로 한민족이 선거를 할 때 계속 발생하게 돼. 자, 반대대로 얘기를 하자. 내가 역사를 바라보는 첫 번째 얘기했지. 의심, 왜곡. 입장에서 살펴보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참관인, 여당, 야당 상관없어. 프로그램에 깔리면 어떤 세력에 의해서 조작이 될 수 있다고. 알지 못하는 사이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에서 방송 3사로 퍼질 수가 있다는 얘기야. 누군가 어떤 세력이 마음먹으면 충분히 바꿀 수 있는 거야. 수개표를 하면 돼. 투표지를 현장에서 바로 까면 된다고. 왜? 투표 분류기 거기서 나온 그 표들 다시 수개표로 대부분 확인하잖아. 제대로 도장 찍혔나? 거기서 끝내면 된다고. 왜 근데 그 서버로 가야 될까? 왜 그러고 그 서버에서 방송 3사에서 같이 뿌려줘야 되는 걸까? 여러분이 만약에 목적을 이루기 위한다면 비열한 계략을 쓰고서라도 목적을 이루고자 한다면 안 쓰는 방법이 없겠지. 최대한 상대방이 모르게 은밀하게 작업을 진행을 할 거야. 많은 사람들이 모르게 그 핵심 키워드, 조작할 수 있는 그 부분들 건드릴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알아야 할 필요가 없어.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볼까? 지방선거, 국회의원 선거, 대통령 선거. 자, 처음에 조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론조사를 먼저 조작을 하는 거야. 국민 여론. 아직도 TV, 방송 3사를 믿는 사람들이 있어. 공영방송 뭐 하는 데지? 정부의 입맛대로 방송을 해주는 거야. 일반 언론사, 그 많은 언론사, 광고비로 운영이 되지. 돈 주는 사람 입장에서 써주는 거야. 이 언론 때때로 바뀌어. 언론을 쉽게 믿지 마. 모든 정보의 98%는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다. 돈 받는 방향으로 흘러서 기사를 써주고 있어. 전두환 때 방송. 자, 생각해보자. 전두환 아들이 결혼했지. 그때 공영방송에서 실시간으로 피로연을 보여줬어. 계속 방송을 술 마시는 거를 실시간으로 보여줬다고. 이해가 돼? 자, 독재 정권 때의 모든 신문들 여러분 한번 보자. 진실이 얼마나 있어. 현재라고 다를까? 현재 이란을 봐봐. 과거로 회귀했어. 쉽게 국민들의 수준에 의해서 사회가 바뀐다고. 퇴보할 수도 있고 진보할 수도 있다. 자, 언론들, 내가 먼저 조작을 한다면 언론조사 먼저 손을 보겠어. 비슷비슷하게 언론조사 상대 후보들을 맞추겠다고. 그래야지 나중에 재검표를 안 하니까 명분을 만드니까. 아무리 한쪽이 우세하더라도 언론조사를 통해서 바꾸겠어. 두 번째, 투표 조작. 자, 아까 서버에 접속을 한다고 얘기를 했지. 서버에 접속을 하는 거야. 나는 지금 투표 분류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다. 제대로 알아들어. 서버에 접속을 하는데 티나지 않게 하겠어. 일부 지역만 한다거나 아니면 개표 상황표랑 다르게 튕기겠다고. 미세한 차이로 우승하게끔, 당선이 되게끔 만들겠다고. 지방선거도 마찬가지야. 지역을 보면서 특정 지역을 서로 이간질을 시키게, 또한 그들이 자책하게, 포기하게, 서로를 미워하게 그렇게 판을 짤 것 같아. 그리고 선거 후에는, 조작 선거 후에는 어떻게 할까? 결과에 승복하지 않으면 더럽다고 언론 플레이를 할 거야. 절대로 의욕을 가지지 말고 받아들여라. 민주주의 국가에서 의혹, 조작 쉽게 일어나는 일들이야. 그건 인간의 본성, 탐욕과 직결이 돼. 이것들이 국민을 옥죄인다. 국민은 그들을 감시할 의무가 있는 거야. 국민의 수준에 따라서 그 국가의 번영과 쇠락이 결정되는 거지.
각종 언론을 통해서 얘기할 거야, 아마. 내가 조작을 한다면. 결과에 승복해라. 니네 지역구 때문에 졌다. 누구 탓을 하겠지. 그게 프레임이야. 그걸 믿는 순간, 순박하게 믿는 순간 프레임이다. 왜? 우리는 전자개표의 위험성을 잘 알고 있어. 선관위 모를 수 있어. 여당, 야당 모를 수 있어. 이건 뒤에 감춰진 손이 할 수 있는 그 부분일 수도 있는 거야. 의혹이 있으면 재검표하면 된다. 그건 여당과 야당 다 같이 일어나야 된다. 왜? 추후에도 이런 일이 계속해서 반복될 수 있기 때문이야. 지금 이 논란이 20년 훨씬 넘어가지. 수검표로 하면 문제가 없는 거야. 장비, 유지보수 비용, 또 중앙선관위 인원 보충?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그리고 혹시 많은 대중이, 개 돼지가 아닌 대중이 일어나고 의혹을 제기한다? 그러면 어떤 방법을 써야지? 조작하는 입장에서 잘 생각해봐. 우리가 역사를 볼 때도 중국과 일본 입장에서 생각해보라고. 조작하는 입장에서. 자, 어떤 걸 할 것 같아? 갑자기 배를 침몰시키겠지. 1년 동안 뉴스를 보내면서 이간질을 시키면서 대중을 양극화를 시킬 거야. 또한 북한의 위협을 계속 느낄 수 있게끔 북쪽을 자극하겠지. 자, 전쟁이 나면 어떻게 되지? 고위 공무원들 그리고 공직자들 대형 헬기를 타고 일본으로 바로 도망가게 돼. 전세기도 마찬가지고. 국민들은 당연히 다 참전하게 된다. 지금처럼 애국심 프레임으로 안 가다도 돼. 그들이 돌아와서 다시 폐허가 된 한국에서 막강한 부를 걸리게 되는 게 역사의 반복이야. 자, 내가 지금까지 얘기했지. 언론은 어떻게든 프레임을 만들어서 대중이 의심하지 못하게끔, 의혹을 제시하지 못하게끔 만든다. 이간질시킨다. 그 중앙에는 부역자들이 있다. 댓글 부대가 있다. 역사도 엄청난 기득권에 저항이 있다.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 내 일자리를 내려놓아야 된다고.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존경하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이웃의 번영을 위해서 나를 희생한 사람들이야. 나이에 상관없이 안중근 열사, 윤봉길 열사, 몇 살이야? 가족이 있지. 그 사람들을 우러러보는 이유, 우리가 존경하는 이유.
그분들은 용기 있게 나서는 지식인이었기 때문이야. 머리만 굴리지 말고 상대의 전략과 계략을, 그 비열한 우리와 다르다는 생각을 반드시 하면서 이겨내야 돼. 상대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일 것이다. 아니면 지금 이런 일이 안 벌어졌으니 나중에도 안 벌어지겠거니. 그런 오만한 순박한 생각을 우린 버려야 된단 말이야. 전자개표? 언젠가는 큰 문제가 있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자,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 브라질의 전철을 밟는 게 아닐까? 검찰과 법원과 언론이 한데 뭉쳐서 죄 없는 사람을 가두고 시민을 옥죄인다. 한 후보자의 선거 캠프 조직위원회 30여 명이 다 검사 출신이고 판사야. 우리의 국모는 누구인가? 자, 진보 진영에서는 유세 현장을 보면서 바닥 민심을 확인했어. 그리고 당연히 안도의 한숨을 쉬었겠지. 이것 자체가 오만하고 순박한 생각이야. 진보 보수를 나누기 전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신성한 선거 그리고 언론의 방향이 권력에 따라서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지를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지켜봤어야 돼. 안전장치를 걸었어야 된다고. 추후에 우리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과 맞닥뜨릴 거고 한민족의 미래가 바뀌는 분수령이 될 수 있다. 지금까지 순박한 사고를 갖고 있었던 지식인들, 혹시 많은 정보를 흡수해서 그게 사실이라고 믿었던 사람들, 역사 왜곡, 그리고 정치, 정치란 뭐지? 정치란 돈의 분배야. 여러분이 낸 세금을 누군가가 쓰는 행위가 정치라고. 정치에 관심이 없게 하고 점점 염증을 느끼게 하면서 본인들의 프레임대로 대중을 이끄는 것, 대중을 개대주로 보고 무시하는 것, 그것들이 우리가 모르는 검은 손, 그들의 실체야. 누가 교도소에 갔다 왔는지 감옥에 갔다 왔는지 제대로 보길 바래. 너희들의 선택, 그리고 향후 어떻게 또 선동에 의해서 순박하게 놀아나는지 내 눈엔 다 보여. 지금 이 현실을 부정하고 믿고 싶지 않은 사람들, 전자개표기의 문제점 알고 있지? 중국과 일본이 얼마만큼 왜곡했는지 감 자체가 안 오지.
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최대한 행동하면 돼. 행동하지 않는 정의는 악랄한 상대에게 동조해주고 있다고 착각을 일으킨다. 행동하라!